안녕하세요. 인사잡썰 미애군입니다. 여러분, 연차, 월차 있잖아요. 근데 월차라는 말은 이제는 안 씁니다. 월차는요, 옛날에 우리 주 6일 근무하고 주 44시간 근무하고 이럴 때 월차라는 게 있었는데요. 이제 2004년 주 5일 근무가 시행이 됐잖아요. 그리고 지금 다 대부분 다 주 5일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근로기준법에서 삭제가 되고 연차 휴가라는 거에 대해서 통합이 됐어요. 그래서 월차라는 말은 안 씁니다. 여러분, 이제 월차라고 쓰면은 아재예요, 아재. 월차는 이제 우리 보내줍시다. 월차 안녕. 이제 연차라고 말해주세요. 연차. 연차 아시죠? 2017년 5월 29일 이후에 입사한 사람들은 월 한 달 만근하면 한 개씩 1년 동안 11개의 연차휴가가 발생되고요. 그리고 1년을 만근했다. 입사일로부터 1년 만근했다. 그러면 15개가 이거 별도로 생기는 거. 이거 아시죠? 이게 연차죠. 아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이제 앞으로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월차휴가 썼냐? 월차 썼냐? 에이. 그런 말 이제 하지 않도록 합시다. 아셨죠? 예, 그러면 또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퇴근하세요. 칠퇴.